술병을 들고 어디를 찾아갔어요. 어디냐면 경찰서 지구대를 찾아가가지고 경찰관을 폭행했습니다.
아유, 참.
때렸습니다. 60대, 60대.
나이도 있으신 분이
예, 근데 이제 이분이 실형 받았어요. 실형.
공무집행 방해네요, 그러면?
예, 예, 법원이 공권력 경시풍조를 근절하기 위해서 엄히 처벌할 필요가 있다고 하면서 실형을 줬는데, 전주지방법원 형사 5단독 박상곤 판사네요.
음. 네.
공용물건 손상인 거 보니까 파출소 가서 파출소 물건 때려부신 거예요.
그렇네요. 예, 예.
공용물건 손상이에요. 가서 이제 파출소에서 무슨 조서 같은 거 찢으면 공용 서류 손상이 되고요.
음, 음. 네네.
물건 뭐 하다못해 파출소에 쓰는 뭐 호치케스 하나, 뭐 책상 위에 있는 물건 하나로 때려부시면 공용물건 손상입니다.
예, 예.
그건 국민의 세금으로 산 거니까 국민이 주인이에요.
음. 그쵸. 공용 물건이죠.
피해자는 국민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경찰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경찰은 관리하는 사람이에요.
음, 음.
엄밀히 얘기하면. 공용물건 손상, 그다음에 공직방해, 공무집행방해 등으로 재판에 넘겨졌는데 64세예요. 이 사람 징역 1년 4개월 받았습니다.
아이고, 참. 1년 4개월.
예, 객기 한번 부리고 신세 조진 겁니다. 나이 64세 돼가지고 아이고 참.
그러니까요.
지난 9월 3일 날입니다.
네.
9월 3일 날 13시 30분 오후 1시 반에 전라북도 김제경찰서 월촌지구대로 들어갔습니다.
네. 네네.
거기서 행패 부리고 경찰관을 때렸어요.
아이고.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사건 발생 10분 전인 1시 20분쯤 술집에서, 대낮부터 술집에서 뭐 한 거예요 이게?
네. 그러게 말이에요.
술집에서 술병을 집어 던져서 깨트리는 등 난동을 부려가지고 경찰관으로부터 그냥 봐주고 귀가 조치시켰네.
아이, 선생님 집에 들어가세요. 이렇게.
가라고 술 처드시고 왜 그러세요?
음.
집에 가세요.
<laughs> 예, 예.
이제 그렇게 보냈겠지. 근데 이거에 대해서 불만이 쌓여가지고 지구대로 쫓아간 거예요. 그리고는 야, 이 뭐 XXS들아, 내가 뭘 잘못했냐?
무슨 다
한번 해보자 이 새끼들아.
병격이 뭘 해봐요.
내가 그냥 가만 안 놔둔다. 이렇게 욕을 하면서 행패를 부린 거예요.
음,
그래서 경찰관들이 그때도 술 처드셨으니까 귀가를 권유하니까 그날 이제 2시 50분부터 3시 25분까지 1시간에 걸쳐서 신발을 벗어들고 경찰관의 머리를 때려.
가셔라. 응, 예, 예, 예. 아,
신발 벗어서. 정말 이거 굉장히 굴욕적이거든. 신발로 사람 머리 때리는 거.
그렇죠.
그리고 소주 4병을 지구대 바닥에 던졌어요.
어머, 어머.
빡빡 깨뜨렸겠죠.
예, 이게 위험한 거잖아요.
그리고 경찰관 목돌림이 자꾸 흔들고 지구대에 있던 빗자루 하나를 와장창 이게 공용 물건 손상이에요.
물건 손상이네요.
물건을 부러뜨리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용서 안 된다고 본 겁니다, 이거.
음. 네네.
그래서 범행의 구체적인 내용과 방법 등에 비추어서 죄질이 좋지 않은 점.
네.
그리고 이게 또 이게 전과가 있구만. 피고인이 동종범죄로 여러 차례 처벌을 받은 전력이 있는 점을 볼 때 실형 선고가 불가피하다.
그러니까요. 이게 한 번이 아니시구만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경찰이 좋아진 거죠. 옛날 같으면 파출소 와서 이렇게 행패 부리다가
그냥, 예, 가시는 거지, 절로.
진짜 상당히 많이 편찮으셨을 거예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지금 맘 놓고 들어와서 그냥 오히려 경찰관 두들겨 패고 욕하고.
아이고, 참. 네.
이제 내가 현직에 있을 때 이제 뭐 계장이나 과장하면 이게 저 순시표라는 게 있어요.
네. 네.
근무 시간 끝나고 난 다음에 저녁에 이제 지구대 파출소에 한 번씩 순시라고 나가서 직원들 이제 근무 행태도 살펴보고 격려도 해주고 이런 이제 그 간부들이 가서 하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네.
어떤 때 이제 그 바쁜 파출소로 뚝 가서 앉아 있으면 이미 난리가 났어, 가보면.
뭐, 막, 네.
거기 가보면 그냥 뭐 거기 파출소에 있는 직원들은 소장부터 시작해서 그냥 잠시 후에 전부 모가지 잘린 놈들이야. 니들은 다 모가지 뛴다고 소리 지르고, 그러니까 모가지는 하루에 몇 번씩 떨어지는 게 맞긴 맞는데, 그리고 이제 뭐 하는데, 근데 이제 지켜보면 공식이 있어요.
아, 누가
술 먹고 행패 부리는 사람들이 조용한 파출소에 문 활크당 열고 들어와요.
공식이에요? 뭐예요?
누가 술 거나게 뻑 가가지고 들어와요.
이제 들어올 때부터? 응, 응.
팍 하고 열고 들어와요.
1단계? 네.
그러면 이제 파출소 순경들 앉아있다가 뻘떡 일어나서 아유 무슨 일로 오셨어요? 하고 이제 물어봐요.
네.
그러면 딱 이렇게 한참 쳐다보죠. 이렇게 서서 아래로 껐덕껐덕 하면서 벌써 감 잡아요.
뭐 용건도 없어. 무슨 성,
순경도. 아 이거 또 술 처먹은 XX가 왔네 이제.
예. 뭐 이더다. 응, 응.
그래도 그거 어떻게 민원이니까 말 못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쳐다보면 나 물 한 잔 줘.
갑자기 <laughs> 물을 달라 그래요?
<laughs>
예, 예.
그 물 거기 바로 옆에 있어요. 그 받아 먹으면 되거든요.
예, 예.
물 한 잔 줘. 시비 걸리기 싫으니까 야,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물 종이컵에다 해서 줘요.
드려요? 응.
그럼 마시면 가야지.
예.
다 마시고 난 다음에 탁 던져지 바닥에. 아예 공식이 하나 보여.
예, 예. 예. 탁, 예.
탁 던져놓고 또 다 서서 한참 쳐다봐. 아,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예.
화장실 어디야? 아, 예, 여기 아니에요.
어, 예.
화장실 가. 화장실 갔다 나와서 또 가야 되잖아. 안 가요.
예.
또 한참 쳐다봐요.
그 다음엔 또 뭐 하려나? 예.
그럼 이제 지금 순경도 이제 한계가 좀 지났어, 이제. 이거 좀 정도가 좀 지나치거든.
그렇죠. 예.
그래서 아, 왜 그러시냐고요.
예, 예.
그럼 이제 그때부터 욕 나오는 거예요.
이제 어디서,
이 새끼가 내 세금으로 먹고 살면서 세금은 지만 내나?
그러니까요.
경찰관은 세금 안 내나?
그러니까요.
이 새끼 내 세금으로 월급 받으면서 이 새끼하고 소리 지르고 시비 진짜 붙는 거예요. 그때부터 책상 쳐가면서.
아, 아이고, 안 돼.
정말 짜증스럽죠.
그렇죠. 뭔 잘못이 있어요, 지금.
아, 속에서 열분이 나죠. 근데 그거 다 참을 수 있는데 얼굴에 침 뱉는 거.
네. 아, 진짜.
얼굴에 침 탁탁 뱉으면 참는 게 한계 오죠, 이제.
한계가 오죠.
거의 한계 부딪히죠.
그거 어떻게 참아요?
그냥 짧은 순간에 아우 내가 옷 벗을 생각으로 이 새끼 뱉어 줘버릴까? 이런 생각 하죠, 솔직히.
그죠. 순간적으로 팍 그런 감정이 들죠.
근데 그거 못 참으면 그만둬야 돼요.
그 참고 있다가 나중에는 안 되면 이제 잡아넣어 버리는 거지.
참.
참 그렇게 그 와서 행패 부리는 그 진짜 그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그쵸, 쓰레기죠.
예, 예, 그런 사람들이 꽤 있어요.
아이고, 참.
그 정말 아유, 정말 못 봐줄 정도.
그런 사람들은 제가 생각해 봤을 때 술을 먹지 말아야 되는 것 같아요.
안 먹어야 돼요, 그 술.
이게 누구한테든 하여간 술이 취해서 사람이 사람한테 할 행동을 안 하는 사람들은 그냥 술을 먹지 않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응.
아니, 그리고 길바닥에서 그 술 먹고 그러면 또 신고해가지고 이제 경찰관이 나가서 깨우면 깨우다가 많이 맞는다니까.
예, 예. 아, 막 화내니까.
이 새끼 자는데 깨운다고 따귀 때리고 그러는 게 얼마나 많은데요.
한다고.
근데 이제 그거는 맞아서 불쾌하긴 하지만 그것도 고의성이 있다고 판단 못하니까 잡아놓지도 못해요, 그거.
에휴, 참. 그, 그렇죠. 잠결에 뭐.
그날 그냥 속된 말로 똥 밟았다고 생각하는 거지.
아이고.
예, 생각보다 힘듭니다. 근데 특별히 우리나라가 이 술 문화에 관해서 관용이 많아요.
그렇죠. 관대했어요. 응. 맞아요.
관대해 아주.
음.
근데 외국에서 짤없습니다, 그거. 지 좋아서 처먹은 술 때문에 술 안 먹은 절대에서 선량한 사람이 피해볼 이유가 없거든요.
그럼요. 문제 일으켰다? 응. 그렇죠.
개인주의 생각이 팽배한 사람들은 그거 용서 안 합니다. 이 새끼 네 술 처먹은 거하고 나하고 뭔 상관이야.
그러면 뭘 봐줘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아, 술 먹어서 실수한 건데 좀 뭐 좀 용서해주지 뭐 그걸 가지고 그래 뭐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 풍조도 좀 바뀔 필요 있어요.
한번 그냥 아니 안 된 것 같아. 맞아요. 제 생각도 그래요.